재화를 판매했을 경우 우리 판매 시점 또는 인도 시점의 수익을 인식하는 것이 일반적이죠. 그런데 우리 재화 판매 시 수익 인식 조건이 있습니다. 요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할 때 우리가 수익을 인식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 보시면 유의적인 위험과 보상이 구매자에게 이전됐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. 결국 유의적인 라는 뜻은 의미가 있다 이런 뜻으로 우리 중요하거나 중대한 이렇게 해석도 할 수가 있어요. 결국 구매자에게 완전히 재화를 넘겨야 된다 이게 이런 얘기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아, 판매자가 통상적으로 행사하는 정도의 관리나 효과적인 통제를 할 수가 없어야 됩니다. 만약 판매자가 관리해주고 다 통제를 하고 있다면 이것은 판매가 아니죠. 이것은 리스에 해당되는 겁니다. 빌려준 거죠. 빌려준 거. 그리고 세 번째, 당연하죠. 수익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이 수익 금액이 다시 판매자한테 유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경우에 수익으로 인식하셔야 됩니다. 만약 유입 가능성이 없어요. 그러면 이것은 수익으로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당연히 재화 판매 시 발생했거나 발생할 원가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만약 이러한 비용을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없다면 수익으로 인식할 수 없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만약 아, 돈을 받은 게 있으면 아, 선수금으로 인식했다가 나중에 우리 요 네 가지 요건이 충족할 경우에 수익으로 인식하셔야 합니다.